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익개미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two pole oscillator 지표는 직관적인 시그널로 초보부터 트레이딩 고수까지 누구나 쉽게 이용이 가능한 좋은 지표입니다. 자, 신호가 발생한 이후 상황을 보면 완벽하게 추세의 방향대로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한 개의 지표를 추가해주면 매매를 할 때 거짓 신호를 걸러주어 더욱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지표가 어떻게 시장의 추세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수익성 높은 타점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지와 실전 매매 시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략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트레이딩뷰를 실행시킨 후 지표 추가부터 해주겠습니다. 상단의 지표 탭을 클릭하시고 검색창에 two pole oscillator를 검색 후 해당 지표를 추가해주면 됩니다. 자, 추가를 해주시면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해당 지표는 모멘텀과 추세의 강도를 나타내는 oscillator 지표로 two pole 필터를 활용해서 가격의 변동을 완만하게 처리하여 보여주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더 깔끔한 신호를 제공하고 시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노이즈를 줄여 트레이딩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지표를 자세히 살펴보기 앞서 설정에서 모습으로 가신 후 맨 아래에 있는 이 plot을 활성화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 선이 새롭게 생성이 됩니다. 자, 이 파란색 선 좌측에는 oscillator 선이 있는데 이 선은 녹색과 보라색 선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시그널 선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색상이 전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oscillator 선이 시그널 선을 위로 교차하게 되면 매수 시그널이 발생하고 상단의 차트에서도 화살표로 나타납니다. 반대로 oscillator 선이 시그널 선을 아래로 교차하면 매도 시그널이 발생하고 상단의 차트에서도 보라색 화살표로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 지표는 진입 타점이 나왔을 때 매수 및 매도 시그널을 하단에만 표시하는 게 아니라 상단 차트에서도 표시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 시그널이 발생했을 때 상단 차트를 보면 우측에 점선이 표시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선은 invalidation level이라고 하는데 무효화 수준이란 뜻으로 매수 신호 발생 후 캔들이 점선 부근까지 하락하게 되면 이 매수 신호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는 선입니다. 즉 이 점선은 손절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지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 two pole 필터를 활용해서 중요한 추세 구간을 유지하면서 노이즈를 줄이는 방법으로 두 단계 필터링을 거쳐서 깔끔한 신호를 보내주는데요. 이 신호는 강세와 약세 신호를 구별하기 위해 색상으로 적용이 됩니다. 강세 신호는 지금처럼 녹색으로 나타나며 이는 강세 모멘텀을 의미하고, 반면에 약세 신호는 보라색으로 나타나며 이는 약세 모멘텀을 나타내 줍니다. 자, 그럼 이제 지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input 탭을 보시면 이 필터 레인지가 보이고 기본값은 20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길이를 기본값보다 길게 설정하게 되면 신호 자체는 더 부드러워지지만 단기 노이즈가 줄어드는 대신 추세 변화 감지에 더뎌져 신호가 자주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반대로 필터의 길이를 기본값보다 짧게 설정하게 되면 가격 변동에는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만 단기 변동성 구간에 민감해진 만큼 더 많은 거짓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설정값은 직접 사용해 보시면서 본인에게 잘 맞는 값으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오늘 기본값으로 세팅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oscillator 지표를 자세히 보시면 총 5개의 기준선이 보이실 겁니다. 가운데 있는 선은 중심선이고 이 중간 레벨은 0.5, 마이너스 0.5 레벨이 있으며 극단적인 레벨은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이 기준선들을 통해 시장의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할 수 있는데 이 oscillator 선이 0.5 레벨 이상으로 올라가면 과매수 구간으로 볼 수 있고 플러스 1 레벨 위로 올라가면 극단적인 구간으로 더 강한 되돌림이 발생하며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반대로 oscillator 선이 마이너스 0.5 레벨 밑으로 내려간다면 과매도 구간으로 볼 수 있고 만약 마이너스 1 레벨 아래까지 내려간다면 극단적인 구간으로 더 강한 되돌림이 발생하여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하나의 지표를 더 추가해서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 지표 탭으로 들어가서 Volumetric Variable Index라고 검색 후 해당 지표를 추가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추가한 지표의 설정값을 조금 변경해 주겠습니다. 인풋에서 이 BDI 길이를 10에서 34로 변경해 주시고 모습에서 라인 부분만 체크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해당 지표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강세 추세와 약세 추세를 구별하고 델타 볼륨을 활용해서 거짓 신호 구간인지 식별해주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두 가지 지표를 활용해서 진입 타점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매수 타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밴드의 색상이 녹색으로 형성되는 상승 추세 구간이어야 하고 oscillator 선과 시그널 선이 마이너스 0.5 레벨 아래에서 교차되어 매수 신호가 나온 후 델타 볼륨 값이 플러스 20% 이상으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확인되신다면 매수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 조건이 성립되었기 때문에 롱 포지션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손절 구간은 하단에 보이는 점선 구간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대비 1대2 비율로 설정을 해서 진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후에 가격의 변화를 보면 상승하는 구간이 나와주면서 무난하게 익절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도 타점 구간 잡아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밴드의 색상이 하락세를 나타내는 빨간색으로 형성이 되고 oscillator 선과 시그널 선이 0.5 레벨 위에서 교차되어 매도 신호가 나온 후 마지막으로 델타 볼륨 값이 마이너스 20% 미만으로 표시되는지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갖춰졌다면 매도 포지션 및 숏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고 현재 자리에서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절 구간은 상단에 있는 점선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가 손절가는 2대1 비율로 설정을 해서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가격의 변화를 살펴보니 하락 구간이 나와주면서 이번에도 빠르게 수익 실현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지표를 같이 사용한다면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는 완벽한 타점 잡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진입 타점을 자주 잡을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지표를 하나 추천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지표는 엔트 시그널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ATR 기반 trailing stop 구조에 EMA 방향성 필터, 거기에 선형 회귀선 기반의 캔들의 시각화까지 더한 말 그대로 복합 전략형 실전 지표로서 기본적으로는 시장의 변동성을 활용해 위험을 자동으로 조절해주고 단기 EMA 교차 타이밍을 활용해 추세 전환 여부를 판단하여 확정적인 추세 전환 및 진입 타점만을 잡아내어 매수와 매도 신호를 주는 지표입니다. 즉 리스크 컨트롤과 트렌드 필터링 그리고 명확한 신호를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통합된 전략형 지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알아본 투폴 지표뿐만 아니라 다른 지표들과 결합하여 사용 시 시너지가 올라가는 지표이며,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차트인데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해서 대응하기 힘든 시장에서도 사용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엔트 시그널 지표를 200% 완벽하게 활용하는 방법은 문의 주시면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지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표가 있으셔야겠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전부 무상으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 받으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면 저도 어렵고 힘들게 직접 테스트하며 만들어낸 지표이기에 저희 채널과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댓글에도 지표 신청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현재 운영 중인 텔레그램 교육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리딩을 한다거나 이런저런 이유들을 제시하며 금전 요구를 하는 방이 절대 아닙니다. 그저 제가 트레이딩을 하면서 쌓은 노하우나 아니면 지금처럼 좋은 지표가 있을 때 추천을 해드리고 현재 시황이 어떤지 브리핑을 통해 알려드리며 이런저런 부족하시고 궁금하신 부분들 채워드리기 위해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방에 들어오셔서 아무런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그저 도움되시고 얻어가실 게 있다면 얻어가시라고 운영 중인 방이고, 지금 안내해드린 내용들 이외에 일절 요구사항이 없으니까 모든 관련 문의는 우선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댓글까지 하나 남겨주시고, 제가 영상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저희 카카오톡 링크를 이렇게 걸어 두었습니다. 링크 클릭 후 지표 신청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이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입장이 확인되시면 지표 세팅 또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으로 바로 입장 도와드리지 못하는 점은 오랜 기간 동안 운영 중이고 많은 인원들이 들어와서 소통 중인 방이기 때문에 아무나 바로 입장시켜 드릴 수는 없어서 정말 의사가 있으신지 확인을 하고 부적절한 분들은 걸러내기 위함이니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저희 엔트 시그널 지표를 사용해 보시고 사용 중이신 분들은 아주 크게 만족을 하고 계시고 요즘 같은 변동성이 큰 장에서 수익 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실 때 받아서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투폴 oscillator 지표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은 지표 활용법 중 일부분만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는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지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교육방에서 다시 한번 잡아드릴 예정이니 교육방에 입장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